금휘궁 주간운세. 호랑이띠 오십 년생, 육십이 년생, 칠십사 년생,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운세 이번 주 띠별운세 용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호랑이띠 생의 이번 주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호랑이띠 운세 오십 년생, 육십이 년생, 칠십사 년생, 팔십육 년생. 경영을 서둘지 말라. 직분을 지켜 현상을 유지함이 상책이다. 상호간의 마음이 한결같지 않아 서로 대립되니 구설만 따른다. 넓은 시야를 가지고 예리한 관찰력이 필요하다. 주위의 뜻을 관찰할 때 모처럼 찾아온 기회를 놓친다면 일어서기 힘드니 신중을 기하도록. 구설수와 모함이 따르며 실속도 없이 피곤한 지경에 놓이게 된다. 심리적인 상태가 원활하지 못하니 매사가 눈에 거슬린다. 과감한 도전이 이익을 안겨준다. 명예운을 지키기 위한 혁신이 필요. 금전운에는 안정을 유지하나 한편으로 자중자애함이 필요하다. 오십 년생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 겸허한 자세로 책임을 완수. 의욕적이며 활동적으로 일할 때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는다. 유리한 조건을 활용하여 자신의 길을 찾을 때 명예운 길하다. 상대방을 면밀하게 파악하고 경쟁할 때 명예운, 재물운 따놓은 것. 육십이 년생 충동적인 면을 자제하는 습관을 들려라. 마음의 안정이 우선이다. 의견 대립으로 상호간의 논쟁이 있겠다. 인내하고 자제력이 절대 필요. 의욕상실이 걱정되니 일처리는 성급하게 하지 말고 여유를 갖고 대처. 계획에 차질이 있겠으니 차분한 가운데 집념을 보이면 성공은 이룬다. 칠십사 년생 외부와의 연결을 통해 금전운 따르겠다. 활발한 활동력이 중요. 고통이 사라지고 희망이 보이니 쉬지 말고 힘껏 노력하라. 직장운 실력을 인정받는 때이다. 재물운 형통되며 명예운 따른다. 분수 밖의 것을 넘보지 말고 자중함이 최선이다. 실속은 적다. 팔십육 년생 겸손한 가운데 내 위치를 스스로 지킨다면 금전운 최상. 흡족하지 않으나 서서히 뜻을 이루며 능력을 인정받게 된다. 솔직함과 자신감이 넘치니 관운이 따르며 직장운 왕성해진다. 노력 없이 얻은 승진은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충청북도점집, 서울점집, 시흥점집, 동남점집, 경주조점집, 홍천점집, 양평점집, 함평점집, 김제점집, 김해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